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이 단원의 마지막 칠 차시와 팔 차시가 함께 운영이 됩니다. 예, 칠 차시에서는 여러분들 소나기라는 만화 애니메이션을 교실에서 선생님과 함께 감상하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팔 차시에서는 선생님의 강의 영상에 담겨있는 내용을 함께 활동하는 시간이에요. 반드시 칠 차시에 영상을 보시고 팔 차시 수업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항상 선생님이 얘기하지만 강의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잊지 말고 꼭이요. 오늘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차시에서는 소나기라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이야기 질문을 만들고 내용을 어, 구조에 따라서 내용을 간추리고 인상 깊은 장면을 정리해 볼 텐데요. 지금까지는 글을 봤다면 이번 시간에는 영상을 보면서 글에서 했던, 글을 가지고 했던 행동, 활동들을 다시 한번 해볼 겁니다. 영상은 봐야 되겠죠. 글은 읽어야 하고요. 조금 우리가 내용을 접하는 방식이 다른 만큼 여러분들이 다른 방식으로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네, 선생님과 함께 교실에서 소나기 애니메이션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소나기는 어, 유명하신 작가 황순원 작가님의 오래된 소설이지만 지금까지도 굉장히 큰 사랑을 받는 소설이에요. 뭐 영화로도 만들어졌을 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처럼 애니메, 애니메이션으로도 만들어졌고요. 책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읽었던 아주 감동이 담겨있는 그런 글이기도 합니다. 또 뭐 사랑 이야기도 들어있고 동심이 담겨있기도 하고 해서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작품이 이 소나기 작품이에요. 영상을 보셨으면 아마 선생님의 말이 공감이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리가 첫 번째 활, 할 활동은 글 내용을 파악하기 위한 질문을 만드는 건데요. 우리 질문의 종류 세 가지가 있었죠. 첫 번째, 사실을 관련된 사실을 질문하는 것. 두 번째, 예, 내용을 추론하는 질문. 세 번째, 평가하는 질문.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첫 번째, 일어난 사실에 대한 질문인데요. 뭐 예를 들면 어, 이야기를 읽고 글 속에서 명확하게 드러나 있는 내용을 확인하는 질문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 가능하겠죠. 소녀는 주로 어디에서 소녀와 마주쳤나요? 또 소녀는 소년에게 어디로 가자고 했나요? 근데 글 속에 나타나 있거든요. 뭐 예시 정답을 본다면 정답을 본다면 주로 만났던 곳이 그 개울가예요. 소년과 소녀는 주로 개울가에서 마, 마주칩니다. 처음 마주친 것도 개울가였고, 두 번째 산에 놀러가기 전에 마주친 것도 개울가였고요. 그리고 또 학교에서도 만나긴 했습니다. 또 소년은 소년에게 어디로 가자고 했죠? 네, 맞아요. 산에, 산에 가서 구경하고 싶다라는 제안을 하고 소년이 안내를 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들은 모두 글에 나타나 있습니다. 두 번째, 추론하는 질문인데요. 추론하는 질문은 글에 나타난 사실을 바탕으로 드러나지 않은 내용을 알아보는 거예요. 즉, 글에는 써있지 않은 내용이고요. 하지만 글 읽다 보면 글에서 어느 정도 짐작이 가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질문이 있어요. 소년은 왜 소년에게, 소년은 왜 소년에게 달라는 말도 못했을까라고 돼 있는데, 소년은 왜 소, 아, 소녀는 왜 소녀에게 달라는 말도 못했을까? 왜 달라고 못했을까요? 예, 그렇죠. 시골 소년이 서울에서 온 소녀에게 달라고 하기에 좀 매우 부끄러워서, 소녀가 예뻤기 때문에 말을 거는 것이 매우 부끄러웠던 거예요. 자기가 좀 촌스러워, 시골에, 시골에서 있으니까 자기를 좀 촌스럽다고 말을 안 해주지 않을까, 그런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다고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예, 두 번, 세 번째는 평가하는 질문인데요. 평가하는 질문은 만약 뭐뭐라면처럼 사실에 대한 가치 판단을 묻는 질문이에요. 일어난 사실이 있는데 그 사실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질문하는 것과 같은 거죠. 예를 든다면 이야기에서 왜 소년과 소년의 이름이 나오지 않게 했을까? 사실 이 이야기에는 소년과 소녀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냥 소년, 소녀라고 나오지 이름이 등장하지 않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왜 작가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았을까요? 여러 가지 추측이 가능할 텐데 선생님이 추측한 것은 주인공을 나라고 상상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해 봤어요. 그러니까 여자 주인공은 여자 어린이들이, 남자 주인공은 남자 어린이들이 스스로 쉽게 몰입하도록, 이름이 쓰여 있으면 그 이름과 비슷한 친구들은 공, 좀 이렇게 쉽게 빠져드는데 이름이 전혀 다르면 우리 공감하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름을 붙이지 않고 남자는 남자 주인공에 여자는 여자 주인공에 쉽게 몰입하도록 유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름을 쓰지 않, 안 쓴 것이 아닐까라고 선생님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활동으로 소나기의 영화의 구조를 생각하면서 요약해 보는 건데요. 뭐 발단, 전개, 절정, 결말의 구조로 되어 있는 이야기에서 발단은 이야기의 시작이고요. 전개는 이야기가 어떤 사건이 시작되는 부분, 그리고 절정은 이야기가 해결의 과정으로 넘어가는 단계. 결말은 이야기가 완전히 해결된 걸 끝난, 끝나는 부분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발단은 소년은 집으로 가던 길에 개울가에서 물장난하는 소녀와 마주칩니다. 아무 사건도 없어요. 그냥 마주친 거예요. 소년과 소녀가 만났다. 이렇게 표현하셔도 발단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전개에서는 작은 사건이 벌어지죠. 앞으로 벌어지게 될 사건과 관련된 네. 소년과 소녀가 가까워져서 산에 놀러 갑니다. 가까워져서 산에 놀러 가고요. 절정에서는 어땠을까요? 가장 절정에 다다르는 부분은 어, 소녀가 사망하는 과정이죠. 소녀가 사망하는 과정이고, 예, 결말은 그 이후에, 사망한 이후에 어떻게 되었, 되었는지가 소개가 되어 있어요. 자, 절정과 결말은 여러분들이 직접 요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은 다양한 요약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친구들마다 모두 요약하는 방법이 다를 텐데요. 네, 뭐 김땡땡 어린이는 잘했는지, 이야기 구조에 맞게 발단, 전개, 절정, 결말에 맞게 잘 정리했는지 매우 잘함, 잘함 보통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시고, 또 이야기 구조에 따라 요약한 내용을 연결해서 말하는 활동에서 잘했는가, 어, 뭐 조금 말을 더듬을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못할 수도 있는데 연습하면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한번 요약 정리한 것, 친구들 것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활동은 인상 깊었던 장면 나누기인데요. 인상 깊었던 장면이 여러 개 나와요. 소년이 송아지를 타는 장면 아, 보면서 나도 한번 소를 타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또 소년과 소녀가 개울가에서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 개울가의 물소리를 듣고 내 마음도 설렜다. 왠지 이렇게 썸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말로는 썸을 탄다. 썸이 시작되는 그 과정이어서 좀 뭔가 설레는 모습이 나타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소나기가 멎은 뒤에 소년이 소녀를 업고 물이 불어난 돌다리를, 돌다리가 없어진 개울을 건너는 장면. 예, 이 장면에서 왠지 예, 몸이 약한 소녀를 배려하는 소년의 따뜻한 마음, 사랑한다고도 볼 수 있죠. 약간 소년을, 소녀를 좋아하는 소년의 마음이 적극적으로 표현된 게 아닐까라고 해서 좀 선생님은 따뜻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설레는 마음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밖에 여러분들이 각자 인상 깊었던 장면들 한번 정리해 보시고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교과서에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칠 텐데요. 소나기 영화 보고 교과서 팔십구 쪽부터 구십삼 쪽까지 질문에 꼭 답하시고, 선생님께서 등교 후 교과서 검사를 하시니까 꼭, 꼭 기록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모두 안녕!